안녕하세요. 스케치리뷰입니다. 최근 아이폰 14가 출시되었는데요. 급등한 환율이 반영되어서 기존 대비 약 20만원 정도 가격 상승이 있었습니다. 일반 모델을 선택하기에는 애플이 자랑하는 칩셋이 A15 바이오닉으로 동일해서 물론 코어 수랑 램 차이는 나지만 굳이 더 비싸진 아이폰 14를 선택하고 싶진 않았어요. 아이폰 14 프로로 가자니 의외로 무거웠던 이 갤럭시 Z 플립 3 때문에 더 이상 무거운 폰은 피하고 싶기도 했지만 아이폰 14 프로에 128기가 기본 가격이 155만원이더라고요. 이제는 기본 용량을 256기가로 해줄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지만 막상 256기가로 구매를 하자니 170만원이었어요. 저는 대부분 미러리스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카메라 때문에 170만원을 들여서 아이폰 14 프로를 사는 것은 좀 오바인 것 같고, 이제 아이폰 14 시리즈는 가성비가 안 맞아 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 오히려 이 13 시리즈가 굉장히 가성비가 좋게 보였습니다. 구형인데 굳이 새 것으로 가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살펴봤더니 중고 가격이 너무 착했기 때문에 바로 막차를 타버렸습니다. 256기가에 상태 깨끗한 것 기준으로 85만원에서 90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와, 이제는 14 프로 살 돈이면 13 미니 두 개도 사겠는데요. 유튜브를 하면서 사진과 영상을 찍는 취미가 생기고 미러리스 카메라를 갖고 다니다 보니 이 스마트폰의 스펙에서 이 카메라 스펙은 저에게는 그리 중요하지 않았고요. 갤럭시 Z 플립 3를 사용했지만 여전히 무겁고 휴대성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아이폰 13 미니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폰 13 프로도 집에 있는데 이것을 케이스까지 장착을 하면 정말 무겁더라고요. 이 무거운 폰들을 쓰다 보면 손바닥에서 이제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습관적으로 새끼손가락을 받치게 되는데요. 손가락도 아프고 이게 살짝 기형이 온 것 같아서 야, 이제 폰은 가벼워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마 아이폰 14 미니가 단종되지 않았다면 가격이 올라도 구매를 했을지 모르지만, 아니지. 어차피 램 증가 말고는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어차피 13 미니를 선택했을 것 같네요. 기존의 13 프로 그리고 갤럭시 Z 플립 3를 사용하던 유저 입장에서 이 아이폰 13 미니의 장단점, 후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점부터 말씀드려 볼 텐데요. 일단 너무 가벼워요. 점점 디스플레이와 카메라를 키우는 스마트폰 시장에서 유일하게 다른 길을 걸었던 아이폰 13 미니이기 때문에 어떤 스마트폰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벼움과 이 만듦새에서 오는 이 만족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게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라서 이 각진 디자인이 싫든 좋든 그립감이 좋을 수밖에 없고요. 이 아이폰 13 프로나 이 갤럭시 Z 플립 3를 사용할 때는 바지가 축 처지고 특히 남자라면 공감을 하실 텐데, 우리는 앞주머니든 뒷주머니든 바지에 스마트폰을 넣잖아요. Z 플립 3를 접어서 바지에 넣으면 두께가 2배라서 툭 튀어나오게 되는데, 이 부분이 정말 신경이 쓰여서 이 손에 들고 다닌 적이 정말 많았습니다. 이제는 바지 주머니에 쏙 들어가니 너무 좋더라고요. 가끔 바지 주머니에 있는 것도 까먹을 정도로 정말 가볍습니다. 평소에 집에서나 놀러가서나 이 미러리스 카메라로 사진과 영상을 찍는데 급할 때는 순간을 놓치기 싫어서 이 스마트폰으로 찍거든요. 카메라 성능도 애플 감성 한 스푼이 들어가서 그런지 느낌있게 잘 나와서 매우 좋았습니다. 쓰면서 느꼈던 단점을 꼽아보자면 생각보다 이 60Hz 주사율, 이 프로모션 디스플레이가 빠진 역체감이 좀 있더라고요. 이 아이폰 13 프로도 이 갤럭시 Z 플립 3도 120Hz 주사율을 사용하니까 UI가 휙휙 넘어갈 때 역체감을 많이 느꼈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보는 이 영상도 60Hz 이하로 만들기 때문에 시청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이 스크롤을 하거나 이 swipe를 할 때 조작상 역체감이 이 정도로 중요하게 느껴질 줄은 몰랐어요. 다음으로 단점도 얘기해 보자면 이 배터리가 빨리 단다는 느낌이 납니다. 짠짠짠짠. 갤럭시 Z 플립 3를 사용하던 유저로서 하루에 한 번 정도 충전하는 것은 이게 익숙한데요. 초기에 이것저것 세팅을 할 때 금방금방 배터리가 반 이상씩 닳아 있어서 깜짝 놀랄 때가 있었습니다. 막상 성능 테스트 결과들을 찾아보니까 이 갤럭시 Z 플립 3보다는 오래 가더라고요. 단점은 이 두 가지 정도인 것 같고요.
애초에 저렴하게 구매해서 그런지 체감되는 단점이 없었어요. 제가 타고 있는 차는 안드로이드 오토가 안되고 그 애플 카플레이밖에 지원을 안 하는데요. 요 갤럭시 Z 플립 3로 갈아타면서 애플 카플레이를 활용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 폰 화면에서 내비게이션을 보거나 음악을 조작하고 했었는데 다시 아이폰으로 넘어와서 애플 카플레이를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원래는 아이폰 XS, 11, 그리고 13, 아이패드 프로, 맥북 에어, 맥북 프로, 맥 미니까지 사용하던 앱등이었는데요. 잠깐 갤럭시 Z 플립 3에 홀려서 앱등이 탈출을 했다가 다시 복귀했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아이폰 13 미니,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셨나요? 혹시 아이폰 13 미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좀 더 써보고 더 알려드릴 내용이 있다면 추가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이야, 억지로 아이폰같이 이렇게 썼는데 역시 이게 편하네.